처음 같이 본 영화 제목은? 아, 너무 쉽다. 그거 맞아?
그거 맞아?
맞는데?
다른 여자랑 본 거 아니야?
웃기지 마세요. 네, 검사의 전을 네, 처음으로 봤죠. 바야흐로 육 년 전 썸을 탈 시절에
여름이한테 알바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런 신호등에서
초록색 버스가 지나갔습니다.
파란색이야.
그때 초록색이에요.
파란색이야.
그때 광고판에 검사의 전 문구가 있었습니다. 그거 보고 데이트각을 잡았죠. 네.
멘트 해야 돼.
누나 영화 보러 가실래요?
아, 그렇게 안 했어. 좀 더 수줍게 했어.
자, 십 번 가려주세요.
내가 너한테 처음으로 해준 서프라이즈 선물은?
한 글자야?
두 글자지.
침대, 벙커.
침대냐 벙커냐.
저 사 번이 급해요.
내가 너한테 받아보고 싶은 선물은? 머리가 하얘지지? 침대 써놓으니까. <laughs> 대머리 막 이런 거 아니다.
아, 미치겠다. 오 번.
어떻게 하나도 못 맞추지?
오 번 해주세요.
우리가 요즘 사고 싶은 아이템, 너도 좋아하는 거야.
플스.
오.
그러면 대플. 이게 아니네. 자, 사 번.
뭐야, 말도 안 하고? 어? 오. <laughs>
그러면 삼 번은 벙커입니다.
음, 아, 이제 자신 있게 됐네.
내가 싫어하던 음식인데 오빠를 만나면서 먹게 된 음식.
감바스?
감바스 나 원래 좋아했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, 그래?
감바스 오빠 나 만나고 처음 먹은 거 아니었어?
그랬을걸? <laughs> 나로 인해서 너가 돈가스! 아!
맞아, 맞아.
돈가스, 돈가스. 전 일 일 일 돈가스 했는데.
돈가스를 싫어해가지고 제가 일 년 동안 돈가스를 안 먹었습니다.
근데 요즘에 저희 돈가스 진짜 자주 먹어요.
네. 넘어갑시다. 팔 번.
내가 알레르기 때문에 못 먹는 음식은?
아, 이거 너무 쉽다.
어?
그 이름이 뭐더라?
어?
<laughs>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뇌정지가 오지 계속? 생선인데. 아, 고등어! 고등어! 와.
어, 장하다.
고등어! <laughs> 고등어!